안녕하세요. 동화 읽어주는 김원장 김숙리입니다. 우리 아이 이해하기 우아해 13번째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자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laughs> 네, 열심히 육아로 또 직장의 일로 분주했던 일상에 이렇게 쉼표를 찍는 휴가. 여러분 휴가 잘 보내셨나요? 아니면 잘 보내려고 계획하고 계신가요? 오래간만에 나에게 다가온 휴가 멋지게 보내고 싶으시지요? 그렇다면 이번 휴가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그 휴가, 휴식의 의미는 다릅니다. 저에게 휴식이란 어린이집 아이들과 잠깐 잠깐 만나는 시간, 그리고 어린이집 텃밭을 돌보고 화분에 물 주는 시간입니다. 거의 대부분 책상에 앉아서 운영 전반의 일들을 결정하고 고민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요. 몸을 쓰는 것, 그리고 단순한 활동이 제겐 재충전의 시간이 되더라고요. 무거웠던 머리도 이렇게 환기되면서 가벼워졌거든요, 항상. 그럼 아이는 어떤 것이 휴식일까요? 아이는 내 마음대로 놀이를 선택하고, 그리고 선택한 내 놀이를 어떠한 제약 없이 실컷 노는 것이 바로 좋은 휴식입니다. 그럼 매일 육아 전쟁으로 또 직장의 업무로 인해서 지친 우리 부모님에게는 어떤 것이 휴식일까요? 오롯이 나만 있는 조용한 공간에서 좋아하는 책 보기, 아니면 좋아하는 드라마 몰아보기, 아니면 좋아하는 음식 먹기, 아니면 침대와 한 몸이 되는 이런 극히 소소한 일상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휴가 또는 휴식하면 어딘가를 가서 신나게 노는 것만을 생각할 텐데요. 그러나 사람마다 적절한 휴가와 휴식의 방법은 다릅니다.
여러분, 이번 휴가는 큰 맘 먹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육아로 지친 당신, <laughs> 가족을 위해 무엇을 할까, 또 어디를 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족의 응원을 받아서 오로지 내 내면의 나를 바라보며 조용한 하루를 지내면 어떨까요? 부부끼리 서로 각자의 휴가 계획을 세워서 단 하루라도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해 주세요. 그러면 육아와 직장일로 인해서 소진된 지친 몸과 마음이 좀 더 가벼워집니다. 쉼이 있는 삶은 우리를 리셋하여서 다시 에너지 넘치게 만듭니다. 에너지 넘치는 우리 부모님을 오늘도 변함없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